네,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도신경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328장입니다. 찬송가 328장입니다. 328장 너 주의 사람아. 찬송가 328장입니다. 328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자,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8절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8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그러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방탕함과 그렇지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구원을 완성하실 예수님, 구원을 완성하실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에 한 외국인 기자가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기자가 묘사하기를, 북한의 외국 손님들이 방문하면 사람들하고 대화를 못하게 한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외국인이 오면 우리는 한 번쯤 이렇게 돌아볼 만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앞만 보고 그냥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가상의 도시에 와 있는 것 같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또 그도 그럴 것이 멀리서 차를 타고 갈 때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 건물들도 있고 했는데 실상 몰래 살짝 겉에 가서 보니까 아파트가 껍데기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속은 비워져 있었던 거예요. 아파트는 껍데기만 있고 사람들은 무슨 가상현실 속의 사람처럼 그냥 앞만 보며 가요. 눈길 한번 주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백화점에 갔는데 백화점에 물건이 없어요. 이런 이제 북한의 모습을 이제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요, 그러니까 이 북한이 지금 그럴 능력이 없나 봅니다. 그리고 북한은 그렇게 통제가 심한가 봅니다. 하지만 겉모습만 그럴싸하게 해놓은 것이 북한의 모습이다. 이것이 이제 그 기자의 결론이었어요. 겉모습만 그럴싸하다. 멀리서 봤을 땐 다 그냥 아파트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사람들도 활기차 보이지만 가까이 가서 속속들이 보면 건물은 껍데기만 있고 백화점에 물건이 없고 사람들은 다 통제를 당하고 있고, 이제 이것을 꼬집었던 우리 어느 한 기자의 그런 말이, 인터뷰가 생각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21장을 보면서 21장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로서 겉치레를 주의하라라는 말씀으로부터 이 21장을 시작했습니다. 겉에는 건물이 그럴싸합니다. 겉에는 활기차 보입니다. 그러나 속에 갔더니 건물은 비어있고 사람들은 저마다 통제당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이 겉치레를 주의하란 말씀 21장에 시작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이 아름답게 꾸며진 것을 보고 자랑하는 모습을 보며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저 성전도 무너질 때가 있다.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성전이 있으면 자기네들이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성전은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좋은 상징물이 되지만, 그러나 핵심은 건물이 아니라 그 안을 채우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오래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를 배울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포로기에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때에 많은 조직들을 세워요. 다시 나라를 이끌고 일굴 수 있는 조직들을 세우지만 그러나 그것에서 성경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학사 에스라를 불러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도 세우고 많은 일들을, 건물을 세우고 기틀을 잡고 중간 수령들을 세우고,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들이죠. 그 정치인들도 세우고 교육도 세우고 하지만 맨 마지막에 와서 무엇을 했어요? 학사 에스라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하며 그것을 하루 종일 서서 듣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게 돼요. 이것처럼 성경은 항상 겉이 아니라 속을 말합니다. 성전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속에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겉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데 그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그 속빈 강정을 주님이 항상 꼬집으셨죠. 어떻게 꼬집으셨습니까? 장사치들을 쫓아내시면서 꼬집으신 거죠. 그 성전에는 화려한데 예배가 없어요. 장사치들이 있어요. 아니, 예배의 모양은 있죠. 그러나 그 장사치들이 어디 있었습니까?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을 장사치들이 가득 채우고 있으며 이방인들이 기도하러 와야 하는 그 장소를, 그 예배의 장소를 장사치들이 빼앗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어때요? 껍데기만 있었던 거예요. 그런 연장선상에서 우리는 종말에 관해 배웠습니다. 이 누가복음 21장을 잘 구분하셔야 되는 것이요, 이게 두 가지의 마지막이 선포됩니다. 첫 번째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성전이 전부였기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면 종말이 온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철저하게 분리시킵니다. 성전의 무너짐은 무너짐이고 그건 그냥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또는 그 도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위험에 처한 것뿐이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루실 마지막 종말은 그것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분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구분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징조에 관한 얘기가 나올 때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징조, 그리고 이 세상의 종말이 임하는 징조를 우리가 좀 구분해서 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21장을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징조는요, 세상 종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종말은 언제 올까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 29절, 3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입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나니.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징조가 있을 것이다. 무화과 나무에 싹이 나면 아, 여름이구나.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면 제철 과일 같은 겁니다. 이제 어제 저희 그 막내가요, 이게 요즘은 딸기가 이제 끝물이잖아요. 근데 막내가 딸기를 좋아하는데 딸기가 이제 끝물이라는 게 못내 아쉬웠나 봅니다. 그러더니 <laughs> 약간 걱정하는 투로 여름에는 무슨 과일 먹지? 이렇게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 수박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laughs> 참외도 있어. 그랬더니 오, <laughs> 이제 이렇게 하고 대화가 이제 끝났어요. 제철 과일 같은 거죠. 뭐 요즘은 하우스 재배를 해서 철이 없지만 그래도 제철 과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벚꽃이 폈다. 그럼 언젠가요? 봄입니다. 봄이에요. 벚꽃이 지고 벚꽃이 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이제 봄이 무르익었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처럼 무화과 나무를 보면 싹이 나면 여름이다라는 것처럼 때에 맞는 징조가 있을 것인데, 그 징조는 우리는 이제 앞전에서 이제 배웠죠. 지진이 있고 뭐 기근이 있고 뭐 이제 이런 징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건요, 이게 말 그대로 징조예요. 징조. 예, 징조. 벚꽃이 봄의 징조이긴 하지만 벚꽃이 봄의 전부는 아닙니다. 잘 이해하십시오. 벚꽃과 개나리가 보면 와, 봄이 되었구나라고 하지만 벚꽃과 개나리가 봄의 전부는 아니에요. 봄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까? 아이들은 학교를 개학도 하죠. 예. 아이들의 학교가 개학하고 학교 개강하고, 그리고 또 많은 곳에서 이제 파종을 하고 또 싹이 나고, 뭐 어디 벚꽃과 개나리뿐입니까? 징조는 징조지만 전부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진, 기근, 뭐 이런 징조들이 나타나지만 그건 말 그대로 징조입니다. 결국 그런 징조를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려 하는지가 더 중요한데, 그 징조를 통해서 나타내려 하는지가 뭔지 보십시오. 31절이에요. 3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우리는 보통 이 우리나라가 이 다미선교회나 이런 삐뚤어진 종말론 때문에 막 지진과 기근이 해일이 일어나고 적그리스도 나오고 요즘 다 일어나는 일이죠. 요즘 다 일어나는 일인데 그걸 보면요, 우리는 자꾸 뭐만 생각하냐면 말세야 말세, 이 세상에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지고 이 세상 마지막 때가 오나 봐, 망하려나 봐, 이 생각만 해요. 그러나 사실 말 그대로 이건 징조입니다. 이것을 통해 무엇을 나타내려고 하느냐? 우리가 31절을 읽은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구나, 이제 이걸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 그러니까 우리는 종말을 두 가지 시각으로 봐야 되는데, 종말은 여러 가지 이제 심판의 징조들이 있는 것도 분명하고, 주님이 오시면 양과 염소를 나누기도 하시고, 양과 염소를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데려가기도 하신다는 표현이 있었죠. 그러나 주의하십시오. 이 데려가다는 표현이 휴거시킨다는 표현은 아니에요. 여기서 이 데려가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성경 안에선 하늘로 데려가다나 휴거라는 표현으로 단 한 번도 쓰인 적이 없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전도 여행을 가다, 바울이 실라와 함께 가다 할 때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서 데려가신다는 것은요, 뭐 갑자기 하늘로 가실 수도 뭐 있겠죠. 그러나 주님은 이제 구분하신다는 뜻입니다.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다. 그리고 주님이 오시면은 막 죄악을 심판하신다. 이게 종말의 하나의 시각은 맞습니다. 그러나 종말에 관한 시각이 심판과 멸망만 있지는 않습니다. 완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완성. 우리 구원의 극치가 일어나는 완성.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마주할 것입니다. 완성이라는 개념이 이 종말이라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까? 이 심판도 심판이지만 우리가 더 집중해야 살아가는 것은 완성이에요. 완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모든 장례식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육신과 분리됐던 영혼은 이 땅의 육신도 다시 부활하여 완전체가 되어 신령한 몸이 완전한 영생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리웠던 사람들을 다 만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지금은 우리가 주님이 손에 잡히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을 마주하는 거예요. 주님을 보는 거예요. 완성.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종말을요? 종말을 기다리는 거죠. 기뻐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제 이 징조는 말 그대로 징조일 뿐 그게 전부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전부는 뭘까요? 하나님 나라의 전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어제 본문인 27절과 28절을 읽어봐야 합니다. 자, 27절과 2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본문을 잘 한번 기억하십시오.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과 무엇이 핵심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그 핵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징조들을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십시오. 그러나 그 징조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진, 기근, 해일이 일어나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두려워할 게 아니라 정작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임하는 것의 핵심을 봐야 하는데 그 핵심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말의 핵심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르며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는 게 사실 이 핵심입니다. 이 징조를 보면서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완성하실 그리스도. 그러니까 세상의 종말은 언제 옵니까? 지진, 기근, 해일이 일어나면 종말 옵니까? 그건 말 그대로 징조예요. 진짜 마지막 종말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여 오시면 그때가 종말인데 그때 완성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종말과 그 핵심은 뭐예요? 예수님의 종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는 종말을 기다려야 합니다. 종말이라고 표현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기다려야 돼요. 모든 것이 완성돼요. 모든 자들을 다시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요. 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핵심이 뭐예요? 이런 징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에요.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광야에서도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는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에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부인하지 않으심을 확신하며 기뻐하고 기다리며 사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야 되죠? 거칠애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모든 거칠애가 주님 앞에서 깨끗게 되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회개할 건 회개하고, 회개만 하면 되나요? 뒤돌아서면 또 거칠애로 살 텐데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냥 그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종말을, 그쵸, 재림을 기다려야죠. 종말은 두렵기도 합니다. 그리고 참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 이해하고 하는 것이. 그러나 핵심은요, 그냥 예수님 따라서 잘 살아가면 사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거칠애 없이, 거칠애 없이. 어제 우리 이제 지금 수능을 또 준비하고 있는 게 몇몇 우리 재수하고 있는 친구들하고 이제 어제 그 녀석들을 불러다가 이제 밥을 좀 같이 먹었어요. 이제 그 아이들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공부 텐션이 어떠냐, 요즘 어떠냐, 공부가 잘 되냐 안 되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아이들이 참 고맙게도 자기 할 일을 잘 하고 있더라고요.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시험 못 보면 어떡해? 그건 걱정할 게 아니에요. 그냥 평소에 잘하면 마지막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이 종말, 재림, 이게 참 어려운 주제고 낯선 주제이지만 핵심은 예수님이에요.
핵심은 그냥 예수님을 평소에 잘 따르고 믿고 예수님 앞에서 거칠애를 제거해 달라고, 거칠애를 내가 없애기 위해 주님과 함께 몸부림치며 같이 신앙생활하면 마지막 때는 걱정할 게 아닙니다. 거칠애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자, 34절부터 보면 너희들 방탕함 조심해라, 술 취함 조심해라 하죠. 뭐예요? 거칠애를 조심하라는 겁니다. 예, 속은 겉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술 취함, 방탕함, 너희들이 거칠애구나, 거칠애를 주의하라 말하고, 그리고 36절부터 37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36절부터 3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아멘. 그러므로 여기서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그 많은 기도 제목들로 기도할 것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 기도 제목 1번은 항상 우리가 거칠애 없이 예수님을 잘 따라가도록 간구하는 것이 기도 제목의 1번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잘 준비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지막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그 힌트가 이제 37절에 나왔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이제 뒷부분 본문에서 또 얘기하겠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달리시기 전에 왜 감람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는지 사실은 그 질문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감람산에서 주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대, 이것만 기억하죠. 그러나 왜 감람산이었는지, 왜 하필이면 성전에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마가의 다락방에 가실 수도 있고, 그분이 살렸던 나사로의 집에 가셨을 수도 있고, 그런데 왜 하필이면 감람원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마지막 겟세마네의 기도를 드리셨냐? 우리가 이것에 관해서는 잘 묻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37절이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마지막 기도를 하시러 감람산으로 가셨냐고요? 그곳이 예수님이 기도하던 자리였어요. 평소에 기도하시던 자리였다고요. 이것과 같이 이 본문이 그걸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감람원에서 평소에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던 자리로 마지막 때에 가는 거죠. 예, 기도를 쌓아왔던 자리, 주님과 교제했던 자리.
화려한 성전이 있지만 그것은 다 거칠해요. 그러나 짐승의 울음소리가 울고 그리고 그 어느 불빛 하나도 없는 그 감람산, 그러나 그 감람산이 주님을 만나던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성전보다 더 나은 곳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를 하신 겁니다. 성전보다 나은 거예요, 거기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이 모습과 이 가르침을 닮아서 우리도 거칠애 없이 주님을 잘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을 잘 따라가면 그게 종말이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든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주님을 잘 따라가면 마지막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초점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끝까지 잘 따르고 주여 거칠애가 없게 하소서. 또 이러고 나서 돌아서면 또 거칠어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의 지성과 의지와 감정을 주님께서 붙들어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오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의 다른 기도 제목들을 쌓아갈 때 그래야 그 기도 제목들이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이 반석 위에서 우리가 그 기도들을 쌓아갈 때 그래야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께만 집중하는, 모든 핵심은 예수님임을 잘 기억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주님께서 이미 거하셔서 우리의 거칠애 없는 믿음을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 순종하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철저하게 따라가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이 신실하게 주님을 따라가며 거칠애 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바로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광야를 살아가고 있는 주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건강과 또한 영혼의 염려로 인하여서 또 여러 가지 고민과 고난과 아픔들로 고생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을 단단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께, 우리 속에 거하시는 예수님께 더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제목으로, 그리고 또 내일은 종려주일입니다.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도 오래전 학습 세례 입교를 통해 주님 앞에서 서약했던 것을 다시 떠올리며 믿음을 점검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칠애로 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거칠애로 우리가 신앙생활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것이요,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품으신 아버지의 뜻을 성실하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끝까지 우리의 모든 핵심은 아버지 하나님